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본사쟁이 신명도사가 여러분께 또 재미난 사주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 사주 이야기의 주인공은 올해 나이가 이제 41세 되신 여성분의 사주 명조입니다. 자, 오늘은 이분의 사주 명조를 놓고 현재 이분의 10년 대운의 이제 재물운과 그리고 2021년도 내년입니다. 이 신축년의 재물운은 어떠한가, 이런 것을 주제로 지금부터 여러분께 재미나게 사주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분의 사주 명조를 보면 이분은 경신년, 경진월, 무인일, 정사시에 태어나셨고 흘러가는 10년 대운이 이제 10대운입니다. 운로는 기묘, 무인, 정축, 병자, 을해, 갑술, 계유, 임신대운으로 이 10년씩 대운은 흘러가고 있습니다. 자, 현재 나이가 41세, 41살입니다. 자, 10년 대운이 요 40 병자 대운입니다. 40살에서 50살까지 요 10년 대운입니다. 그래서 현재는 이 병자 대운에 10년 대운에 운로를 걷고 계십니다. 자, 이분이 태어난 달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태어난 달을 보면은 진달에 태어났습니다. 자, 진달은 용달입니다. 이 사주 명리학에서는 인묘진, 그러니까 인달이 호랑이 달이고 묘달이 이제 토끼달, 진달이 용달, 요 세 개의 달을 이제 봄으로 봅니다. 자, 이분은 진달의 이제 봄의 끝자락 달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음력 3월, 양력 4월이니까 서서히 이제 봄을 마감을 하면서 여름을 준비하는 그러한 이제 봄의 끝자락 달입니다. 자, 진달에 하늘로부터 무토일간을 부여받고 이분께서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자, 무토는 이 팔자 여덟 자를 분석을 할 때 자연에 비유하면은 이 무토는 아주 큰 땅에 비유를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분이 무토일간으로 여름에 이제 태어나셨으면은 사오미달, 불의 계절에 태어났으면 화생토가 돼서 이 사주가 이제 신강사주가 됩니다. 자, 그런데 이 봄에 태어났습니다. 봄에 태어났지만은 이분이 또 진달, 이 토의, 이 토달입니다. 토. 이게 보면은 그 인묘진, 그 봄의 마지막 달, 이 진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또 12운성으로 돌리면은 이게 이제 관대지가 되기 때문에 이게 이제 뿌리를 내립니다. 이렇게 뿌리를 내리고, 그리고 이분이 이제 태어난 시간이 정사시에 태어났기 때문에 이 사화가 이제 무토에게는 화생토, 이게 이래 보면은 건록지입니다. 건록지 12운성으로. 그래서 이 사주는 신약사주는 아닙니다. 그래서 이 사주는 이제 신강사주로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일단 이제 사주가 신강하니까 재물이 이 팔자 여덟자 이제 내가 재물을 이제 감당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재물의 이제 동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토일간으로 태어나신 분들은 내가 가서 그거라는 오행이 이제 수입니다. 토가 가서 물을 막습니다. 그래서 내가 가서 그거라는 오행이 수, 물입니다. 자, 수가 재성이라고 해서 재물을 나타냅니다. 자, 근데 팔자 여덟 자에 보면은 이제 연주에도 없습니다. 자, 연주에도 수를 나타내는 오행이 없고 월주에도 없고 일주에도 없고, 자, 그리고 시주에도 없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사주를 무재사주라고 합니다. 자, 재물이 이제 없는 사주입니다. 자, 재물, 이 재성이 없다고, 재물이 팔자 여덟 자에 재물이 없다고 못 사는 사주는 아닙니다. 이 사주에 재성이 없더라도 잘 사는 사주가 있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는 보면은 이제 토생금, 토생금, 토생금 이래 보면 식신이 이제 상당히 많습니다. 이러한 사주들이 운에서 이제 또 재성이 잘 받침을 해주면은 그때 또 부자로 삽니다. 자, 그리고 이 지장간을 또 봐야 됩니다. 이 팔자 여덟 자에는 뭐 재성이 없다고 하더라도, 재물을 나타내는 재성이 없다고 하더라도 이분은 이제 지장간에 보면은 요 신금, 요 지장간에 보면 무인경, 임수가, 지장간에 임수가 있고, 그리고 요 진토, 요 내가 태어난 달에 이 진토에 보면 여기 물창고입니다. 물을 이제 쭉쭉 빨아들이는 물이 들어가서 이제 임수가 들어가서 임묘가 된다. 그래서 을계무, 그러니까 물창고라고 합니다. 어떻게 보면 이제 이게 이제 돈 창고도 됩니다. 돈 창고. 이 물을 임묘, 물을 이제 내가 물을 임묘시킨다. 그래서 이제 돈 창고로도 볼 수가 있고, 이 지장간에 이제 을계무, 이 계수와 무게 합을 해버립니다. 그래서 내가 이제 돈과 이제 합을 하기 때문에 이 사주는 뭐 돈이 없는 사주가 아닙니다. 그래, 이러한 사주가 운을 잘 보면서 이 흘러가는 운에서 돈이 이제 어떻게 들어오냐에 따라서 이제 부자가 될 수가 있고 또 가난하게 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현재 이제 40 병자, 현재 대운이 병자대운입니다. 병자대운에 이 자수와 이 월지에 보면 이제 진토, 그리고 연지의 신금, 그래서 신, 자, 진, 현재 대운, 병자대운에 신, 자, 자수와 신, 자, 진, 이렇게 이제 삼합이 된다. 신자진 삼합은 이제 물, 이제 삼합이 이루어지면서 이 수국이 됩니다. 수국. 이 큰 물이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재물이 상당히 이제 많아지는 겁니다. 이 재물이 많아져도 내가 신강해야지만 이 재물을 먹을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신자진 삼합이 되면서 이 수국을 이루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수국을 이루면서 또 수생목을 해버립니다. 수생목, 목생화. 자, 재생관, 관이 또 인성을 생합니다. 그리고 인성이 나를 와서 또 생해줍니다. 자, 그리고 다시 내가 또 토생금 이렇게 또 생을 해줍니다. 또 다시 이렇게 금생수 이러면서 오행이 팔자 여덟자 이렇게 아주 기가 막히게 돌아가는 이제 고러한 대운이 돼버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천간에 이 병화가 뜨면서 이게 또 화생토, 나를 또 생도 해주지만 이 어떻게 보면 천간에 이 경금, 큰 금이 나의 기운을 이제 쭉쭉 빼는 이 경금 두 개가 있습니다. 이거 한 개 정도는 이 병화가 가서 또 녹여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를 생해주면서 또 나의 힘을 또 강하게 빼는 이 경금, 요 하나 정도는 또 녹여주기 때문에 이 사주는 이 40대운에 상당히 40살에서 50살까지 요 상간에 상당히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살아가면서 현재 대운이 가장 이제 재물운이 좋은 그러한 이제 10년 대운이 되겠습니다. 자, 현재 이제 보면은 올 한 해 같은 경우 뭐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장사를 하는데 크게 이제 힘들어 하십니다. 근데 이분은 현재 장사를 하고 계시는데도 뭐 그렇게 이제 힘들게 가진 않고 장사가 그냥저냥 이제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이분이 이제 올해가 이제 올해는 뭐 전체적으로 또 그리고 현재 운이 이분이 보면은 올해가 이제 경자년이기 때문에 이 재물의 힘이 좀 아주 강해졌습니다. 강해졌기 때문에 이 재물이 강할 때 좀 더 강한 것은 강하게 들어오면 이제 뭐 부러진다고 했습니다. 자, 그래서 올해 이제 재물의 힘이 좀 강하게 들어왔어도 내가 이 재물을 어떻게 보면 이제 신약사주로 변한 겁니다. 신약사주로 변했지만 수생, 목, 목생, 화로 이제 돌아가기 때문에 이제 다시 나를 강하게 해주기 때문에 이 사주는 이제 현재 올해 이제 충분히 이제 수가 들어와도 이것을 내가 이제 감당을 해내는 그러한 이제 운입니다. 그래서 이분은 뭐 올해도 그냥저냥 이제 장사가 이제 잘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내년에 이제 2021년 이 신축년에 이 재물운이 어떠한가 이제 이러한 것이 이제 궁금하다고 하시는데, 내년에 이제 보면 이 신축년에 이제 신금이 이제 이 경금, 이래 보면은 월간의 경금과 그리고 연간의 경금, 나의 기운을 이제 상당히 많이 빼는데 이 신금이 들어오면은 사실은 이제 좋지 않은 겁니다. 이 신금이. 그렇지만은 이 현재 40대운에 이 병화가 또 이 신금을 또 묶어버립니다. 병신합으로 또 묶어버리고 이 축토가 현재 이제 이분은 현재 운이 화토도 괜찮습니다. 화토. 그래서 이 축토가 들어오면서 또 충분히 이제 이 물의 국이 상당히 강한 물의 국을 이제 토가 또 막아주는 그러한 형국이 되기 때문에 충분히 내가 이제 이 팔자 여덟 자가 오행이 골고루 돌아갑니다. 수생목, 목생화, 화생토. 이 토도 충분히 많은 물을 같이 막아주기 때문에 이분은 내년에 상당히 이제 이 현재 대운도 좋고 그리고 내년에 이 신축년에 이 운도 상당히 좋기 때문에 이분은 내년에 금전적으로 상당히 좋아지며 재물을 내년에는 상당히 이제 벌어들이는 그러한 이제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본사징 이제 신명도사가 올해 현재 나이 이제 41세 되신 여성분의 사주 명절 놓고 현재 이분의 이제 10년 대운의 재물운과 그리고 2021년도 신축년의 그 재물운에 대하여 여러분께 재미난 사주 이야기로 들려드렸습니다. 자, 오늘도 본사징 신명도사의 사주 이야기를 재밌게 들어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